세존이시여, 제 괴로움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밥 한 그릇을 들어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밥은 쌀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햇볕과 비, 땅의 기운, 농부의 땀, 수많은 손길이 모여 한 공기의 밥이 되었느니라. 밥 한 그릇조차 홀로 존재하지 못하는데 그대의 삶이 어찌 홀로 있겠는가? 그대의 기쁨도 괴로움도 모두 조건이 모여 이루어진 것이니라. 제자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대가 심는 말과 행동이 내일의 그대를 짓는다. 오늘 자비의 씨앗을 심으면 내일은 평화가 되고, 오늘 화의 씨앗을 심으면 내일은 괴로움이 된다. 그러니 오늘을 헛되이 쓰지 말라. 오늘이 곧 내일을 만드는 힘이니라.